와, 떠 있네요.
다행이에요.
아, 나 유승은 못생겼다. 과연 누가 주실까요?
이거는 광고이고요. 아, 누구야? 누구야?
1시간 늦음. <laughs>
나는 아니네. 어, 나야? 왜 나왔어?
잠깐만, 너?
아! 나?
잠깐만, 너 있었는데?
어? 왜 나 있지? 이상하네.
아, 아닌데.
나도 아닌데.
<laughs> 딴 사람이야. 딴 사람이야.
아, 왜 너무 안 걸려?
너는 왜 안 걸리지, 근데?
이상해. 여기에 있어야지 키가 있지롱.
난 너만 따라갈 거야.
형아, 판자 있으면, 와. 판자 있어?
환자 없어.
판자 있는 사람. 가자. 오케이. 가자. 있어. 나만 따라와.
야, 잠깐만. 잠깐만. 형아, 죽을게. 그냥.
뭐야.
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사진 찍어야지. 사진 찍어야지.
찍는 중이야.
아니, 형은 잡힐 거야.
아까 이 탄 했던 중이에요.
전매주는 죽였습니다.
어. 찬바 찾으러 가야 하는데, 찬바. 가자! 얘, 어, 미안해! 미안해, 친구! 깔리지 마!
아, 못생겼습니다.
아, 진짜네.
제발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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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자, 탈락을 했습니다만 큰 격차 아니었습니다. 너무나 잘 해주셨고요. 박근혜 씨와 함께 동점으로 4라운드를 진출하지 못한 세 번째 탈락자.
세 번째 4단계 진출을 못합니다. 그분은 바로 고생 많았습니다.
따로 해주고. 무섭게 왜 이래. 전 그냥 대충 희생할까요? 아니요. 희생하기가 싫어요. 와, 무서워요! 형아, 이제 우리 놀까? 죽자. 어디에 있어, 진우야?
응.
나갈까? 그냥? 나가야지.
야, 영상. 야, 영상은.
두 번째 탈락자를 만났습니다.
영상.
안녕히 계세요.